다른 조직의 에이스로 맞닥뜨린 상황이야.
어, 어. 어, 에이스로.
그것만 제대로 분위기 있게 한번 가보자.
알았어, 분위기 있게. 어.
오케이. 민성이 오랜만이네.
야, 신윤승, 십 년 만인가?
조용히 얘기할 때 이 나이트 나한테 넘겨.
장난하나 진짜. 야, 나 옛날에 그 박민성 아니야. 어?
야, 불 한번 붙여봐라.
나 옛날에 그 박민성 아니라고.
다시 얘기할게. 불 한번 붙여봐라.
아, 진짜.
네가 옛날 옛날부터 야, 원시인이야?
지금이야, 지금. 어?
삐꾸야?
아, 담배 끊었어.
하지 마.
어.
이렇게 피는 게 분위기가 제대로 기싸움하라고 제대로.
알았어, 다시 해.
간단하게 얘기할게.
복잡하게 얘기해도 된다.
민성이 많이 컸네.
원래 키는 내가 너보다 컸다 아이가.
야, 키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야!
보여?
뭔 소리야, 이씨.
봤어?
뭐가 커?
가늘고 긴데.
야, 야!
부산행 열차에 잘생긴 공유가 타고 있었어요.
아니 저는 공유기 설치 기사인데요. 이거 하려고 했는데 한 걸음 나갔다고 바로 야유가 나오시게. 그 앞으로 잘생긴 빼시게.
이렇게 생기지 마시게. 부산행 열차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어? 아, 좀비가 탄 것 같으시게.
어, 어, 걱정하지 마요. 좀비가 만약에 나타나면 이 총으로 쏴버려요.
어? 어, 어떡해요?
지금 쏴요. 좀비한테는 감정도 고통도 없어요.
에이.
아버지! 아버지!
감정이 있는데요.
무슨 뭔가 중요한 통화를 하는 것 같아. 애들도 밖으로 내보냈어요.
잘 됐습니다. 김진곤 씨 잘 들으세요. 그 통화 내용을 김진곤 씨가 직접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들으라고요?
자세히 좀 들어보세요.
지금 러시아 쪽 애들이 많이 좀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안 들려.
그래서 제가 일본 쪽이랑 얘기를 해서 러시아 쪽에 조금 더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 들리.
그 정도는 제가.
아, 이제 들리네. 씨.
예, 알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야, 너 이게 뭐하는 거야, 정말!
이벤트, 이벤트. 이게 먹는 걸 너무 이쁘게 드셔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만. 이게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어떡해요?
뭐야? 뭐야?
김진곤 씨 특수요원 투입하겠습니다.
너희들은 끝났어. 특수요원 출동.
예! 꼼짝마!
얘 취했다. 아, 얼마나 먹었냐?
좋다!
어우, 이거 육즙이 풍부하고요. 음, 이게 확실히 패티가 다르네요.
팬티가 달라요?
패티요, 패티. 패티 얘기하는 거예요.
팬티?
아니, 패티 이 안에 들은 거, 이거 두툼한 거 패티.
팬티 안이 두툼하다고요?
이게 미쳤네 이게. 뭘 두툼하긴 한데. 패티, 패티.
어, 신윤승 씨 두툼해요?
패티, 패티. 그러니까 패티가 두툼하다고. 그러니까 네.
신윤승 씨 그럼 사각 패티 좋아해요? 삼각 패티?
패티가 사각이 어디 있어요?
아, 제가 패티에 패티시가 있어가지고.
사각 하지 마, 하지 마!
두툼한 패티시가 있...
소연 씨, 그만해요.
네.
엄마 괜찮아. 빨리 대대불총으로 저 악당놈 없애줘.
못해.
어, 왜 못해?
누가 엄마 대두풀총에 주방세제 잔뜩 넣어놨어. 총을 쏘는데 범인이 힐링되겠다, 힐링되겠어. 어? 범인 잡으러 갔는데 동네 애들 다 따라 나왔어. 이거 누구 짓이야?
엄마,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라고 말대꾸하는 거 보니까 네 짓이다. 네 짓이야.
아, 아니야, 진짜.
몇 살인데 이래, 몇 살인데.
아, 그게 아니라 지금 고깃집 사장님이 인질로 잡혀있다고.
고깃집 사장님이?
그래.
비켜! 비켜! 사장님, 예? 제가 오다가 봤는데 여기 주방 이모를 시급 이만 원에 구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혹시 숙식 제공돼요? 제가 남편이랑 싸워서 들어가기가 싫네.
어, 매트리스는 여기 있는 게 굉장히 인기 상품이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아, 어, 앉아볼까? 오, 좋은데? 아, 우리 이번에 매트리스 바꾸는 김에 이불이랑 베개도 좀 바꿀까?
아, 뭘 이불 베개를 바꿔. 그냥 침대만 바꾸면 되지. 아, 그럴 거면 그냥 남편까지 바꿔.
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왕 바꾸는 김에 다 바꾸면 좋잖아, 이불이랑 베개.
아, 이불 베개를 왜 바꾸냐고. 어차피 내가 팔 베개 해줄 건데. 팔 베개 간다. 이불 간다.
쿠션 미쳤어요.
불 좀 꺼주세요.
좀 꺼지세요.
꺼지라는데?
꺼져주자. 아, 야, 만지지 마, 거기는. 안 돼, 하지 마.
어, 진짜 하지 마세요.
아, 예, 예, 예.
나오세요.
아, 객실 청소하러 오셨나봐요.
저희 지금 체크아웃 못해요.
Get out 해주세요.
아, 배가 고픈가 봅니다. 이제 깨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매우 허기가 질 텐데 제가 연구했습니다. 무엇을 먹는지 알고 있으니까. 자, 생전에 먹던 거, 원래 생식을 하던 그런 종족입니다. 화식 같은 거 전혀 몰라요. 자, 먹어. 먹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먹어.
먹어.
어?
야, 먹으라고. 네 먹던 먹던 거잖아.
이거 이거 뭐야?
야. 먹어, 먹던 거야. 못 먹어?
아, 뭐.
먹지, 먹지. 아, 평소에 먹던 걸로. 네. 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자기가 먹던 거예요. 음. 원래 생식을 했습니다. 먹어, 괜찮지? 어, 먹어, 먹어, 먹어. 이제 삼켜. 야, 야. 누구 보고? 야. 갑자기 왜 웃어?
웃기겠다.
뭐가 웃기게 생겨?
박사님.
먹어, 먹어. 아, 그래.
말씀하신 컵라면 갖고 왔습니다.
아, 고마워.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아이고. 네 거 먹어.
어, 매워.
이것도 매워. 야, 네가 이게 뭔지는 알아?
진순.
진순이 뭐야?
진라면 순한 맛.
야, 야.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선보여드릴 요리는 바로 갈비탕입니다.
네. 아, 갈비탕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갈비탕입니다.
갈비탕 아닙니다.
제가...
예, 예? 바뀌었습니다. 그거 모르세요?
갈비탕.
갈비탕 아닌 걸로 알고 다른 탕이잖아요.
네.
예. 무슨 탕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무슨 탕입니까? 예.
갈비탕이죠.
갈비탕.
아, 목욕탕. 아, 목욕탕을 준비하셨어요 오늘?
무슨 말씀이십니까?
목욕탕 시원하게 한번 요리해서 보여주시죠 지금. 예, 당황하지 마시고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요리를 해?
한번 요리 한번 보여주세요.
아, 시원하다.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목욕탕이 뭐 시원해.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 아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말리자. 아, 아, 아이고 그런 게 있어. 아유 남탕에는 막
아니, 아니 잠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지금 목욕탕 말고 또 다른 탕을 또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갈비탕
아니, 다른 탕을 또 준비했잖아요. 맞죠?
현영이 망가집니다.
아닙니다. 다른 탕 준비했죠. 다른 탕 어떤 탕 준비했어요?
이거 뭐야?
야!
누구야?
누구야?
생각하지 빨리 보여줘.
야! 이걸 방송에 어떻게 임마!
아, 그러면 저기 너튜브 유튜브에 내보내면 돼. 빨리 해보세요.
그냥 온 사람이라도 웃게 한번 해봐요. 온 사람이라도. 예.
I have a 개불, I have a 알탕, 앙! 개불알탕, 알탕, 개불알탕, 아! 탕, 개, 알탕.
아니, 뭐 하는 거야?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개불알탕 탕탕 개불르르르르 탕탕 개불.
아, 혜영 씨는 예.
아니야.
그럼 제가 선배 아래 탕.
아니, 거예요?
연극제 하는데 여기 나가가지고 상금 받아야겠다.
어.
좀 도와줘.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아저씨가 이거 아, 심청전이구나. 아, 그래. 자, 심청이에게 사또가 와서 말했습니다. 심청이야, 저 인당수에서 뛰어내리면 공양미 삼백 석을 주마.
사백 석.
삼백 석.
사백 석.
삼백 석.
사백 석.
사백 석.
오케이, thank you.
야, 이게 뭐야? 야! 심청이 너무 걸걸해.
아니, 빨리, 나 지금 시간 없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자, 심청이가 인당수에 빠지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자, 심청인 인당수에 빠지기 전에 마지막 할 말이 있느냐?
거기 누구 비눗방울 있으면 하나만 주라. 그 갈 땐 가더라도 비눗방울 하나 정도 괜찮잖아?
<laughs> 무슨 심청이가
오늘 우리 아빠 눈 뜨는 날이냐? 더 축하한다 전해줘라. 그 인당수에 빠지기 딱 좋은 날씨네.
야, 야, 무슨 심청? 어, 빠졌어, 어, 빠졌어.
정말 오랜만에 오 년 만에 이제 팬 콘서트를 해요.
오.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이 저의 팬들이 어디 있는지 많이 와주실까라는 그런 뭔가의 그런 설레임과 그 고민이 있어서 선생님을 찾으러 왔습니다.
어. 어. 아. 그렇지. 또 뭔가 큰 또 콘서트가 있는데 관객이 많이 와야 되잖아요. 팬분들이. 말을 백 번 해서 뭐해요. 우리가 봐야죠. 올라와 보세요. 올라와 보세요. 예고 한번.
조권의 팬 콘서트에 오시면 네, 까비 있습니다.
아!
어쩜 이런 말만 나와. 도대체 멍청한 건지 아님 순진한 건지 이렇게 심한 말만 튀어나와. 사실 내가 하려 했던 말은 말야 나 널 사랑해. 밤새워 연습했던 말 다 잊어버리고 멋없이
와.